사랑하는 여러분, 2022년 3월 31일 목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함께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항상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119편 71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자신이 고난을 당한 것이 자신에게 유익이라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당한 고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잘못 행하였었는데 고난을 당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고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것의 힘과 능력을 배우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시인이 오히려 고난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이 선하시고 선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만났음을 보게 됩니다. 시인은 고난 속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그릇 행하는 인생이 되었음에도 자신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와 허물로 인한 고난 속에서도 은혜를 베푸사 이기게 하셨을 뿐 아니라 이제는 죄를 떠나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인생으로 서게 해 주셨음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고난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성도가 경험하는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이 땅의 어떤 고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경험하는 고난은 그것이 어떤 고난이든 간에 일시적인 것입니다. 고난이 너무 심하고 길게 이어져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지속되는 시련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럴지라도 이 세상에 영원한 고난은 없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경험하는 고난과 비교할 수 없이 훨씬 큰 사랑이요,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골고다의 모든 십자가 고난까지도 뛰어넘으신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고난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수단이 됩니다. 설령 우리의 교만과 실수로 인하여 생겨난 고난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고난을 인생의 복으로 바꾸어 주실 수 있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누구든지 인생에 밀려오는 고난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고난을 이기는 열쇠가 됩니다. 뜻하지 않은 고난이 닥쳤을 때 우리를 돌아보며 우리의 죄와 허물을 자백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어떤 형편 속에 있든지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구하는 사람에게는 고난이 가장된 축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현재 고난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또한 이 땅 가운데 인생의 고난 속에 있는 영혼들이 고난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코로나 전염병의 이 어려운 고난의 시기에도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의 자녀들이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싸우니 기도하는 주의 종들을 통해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이 힘을 얻게 하옵소서. 고난 때문에 마귀 앞에 무릎 꿇지 않게 하시고 고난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인생들이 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이 시간 먼저 전쟁의 위협으로 고난 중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의 전쟁으로 인하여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폭격으로 인하여 파괴된 도로와 항만과 역과 공항 등 때문에 700조라는 천문학적인 국가적 손실이 예상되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세계 주요 곡물 수출국인 우크라이나가 파종하지 못하여 전 세계 식량 수급에 차질이 생기며 식량 확보에 어려움을 당할 전 세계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특별히 러시아의 침공으로 선교사들이 철수하고 더욱더 큰 선교적 위기를 경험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지역의 선교사역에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는 우크라이나가 포교를 허용하지 않는 러시아의 영향력에 잠식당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이번 전쟁이 현지의 선교 사역을 더욱 격려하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무차별 시가지 폭격으로 가족을 잃고 부상을 당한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의료 지원을 잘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번 전쟁이 인간의 악함을 다시 깨닫고 오히려 하나님 외에는 사모할 자가 없음을 깨달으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코로나 팬데믹으로 고난 중에 있는 모든 이 땅의 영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2년여 기간 동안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 사태로 이 땅의 백성들이 당하는 모든 고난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장기화되는 경기 침체 속에서 고통 중에 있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무너져 내린 가정 경제를 살려 주옵소서. 특별히 오미크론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가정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종업원의 확진자 증가로 운영이 어려워진 성도들의 사업장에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코로나 확진으로 생계의 위협을 받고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주여, 코로나로 어려운 때에 육체의 질병까지 감당해야 하는 모든 영혼들 위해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각종 암병과 성인병과 다양한 질환으로 고통 중에 있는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속히 질병에서 고침받게 하옵소서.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고 부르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주님을 찾는 모든 영혼들 위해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그 심령마다 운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마다 하늘의 생기가 임하게 하시고 죽었던 몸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모든 혈관 속에 더러운 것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몸 안에 죽었던 세포들이 물러가며 새로운 세포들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온 마음과 생각을 덮어주셔서 죽을 자가 살 자가 되게 하시고 넘어진 자가 다시 일어설 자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아픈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살아나게 하셔서 육체의 질병이 오히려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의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신음소리마다 끌어안아 주시고 고통 속에 부르짖는 소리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인생도 버리지 않으시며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주옵소서. 그래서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시편의 고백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진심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다양한 삶의 환경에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을 찾는 종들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오늘 열리는 시니어 대학 위에 복을 주시고 우리 교회 주신 모든 부모님들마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품에 안길 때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분복을 두루 누리며 즐기다가 가게 하옵소서. 한 영혼도 빠짐없이 구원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부모님들을 섬기는 모든 일꾼들마다 부모를 공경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기도와 333 기도에 동참하며 하나님 주신 하루를 기도로 사는 종들마다 복을 주시고 그 인생의 평강이 넘쳐 흐르게 하옵소서. 지금도 세계 땅끝까지 복음 전하기 위하여 세계 각국에 나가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계획하는 일들마다 형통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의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고난이 변하여 은혜의 면류관이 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